안녕하세요. 울산에 사는 대신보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추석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. 다가와서 이제 제가 한마디 하고 싶어서 앉았습니다. 다 하셨어요? 벌초. 감독님 하셨어요?
저는 예, 잘 못 갔어요, 최근에는.
바쁘셔가지고 못 갔죠.
네네네.
저 고향이 제주도라고 했잖아요.
네.
하다 보니까 못 갔는데 요번에는 오빠가 갔다 왔는데 사진도 찍어서 보냈더라고요.
음,
깔끔하게 해놨대. 근데 이제 제가 심 받기 전에 한 그때가 스물 몇 살 때 아버지 산소, 그러니까 시공동 묘지에 있거든요. 그때는 오빠가 이제 육지에 있다 보니까 벌초는 제가 했어요. 할 줄 몰라도 이제 막 낫 하나 들고 가가 막 요렇게 요렇게 이제 정성이니까 정성이 했는데 해마다 갈 때마다 아버지 산소 옆에가 있는데 거기는 자손이 없는 건지, 그때 이제 제 생각에 참 보기가 안 좋더라고. 마음도 아프고 그리고 내 생각도 나고. 왜냐면 저도 <laughs> 나이들은 아가씨잖아요. 그러니까 혼자잖아. 그러면 자손이 없잖아요.
네.
그죠? 이제 그때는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. 저게 나의 미래 모습은 아닐까. 그래서 저는 산에 안 묻을 거거든요.
음,
요새 화장 선호하잖아요. 그래서 나는 화장할 거거든요.
네네.
왜냐면 화장해서 홀로 날아가려고.
<laughs> 네.
응. 가고 싶은데 가야지.
네.
그죠? 뭐 혼은 떠난 거 아닙니까? 몸만 있으면 뭐 하겠어요. 그래서 그때는 신도 안 왔지만 저기는 자손이 없는 건지 아니면 방치하는 산소도 많거든요. 그 산소만이 아니고 시공동 묘지니까 많이 있잖아.
네.
그래서 보기가 안 좋더라고. 아, 그래도 우리 부모님은 그래도 자식이라도 있어서 네, <laughs> 내 자랑인지 몰라. 내라도 있어서 오빠가 멀지만 내가 뭐 작은 힘이라도 낯으로 와가지고 벌초라도 하는데 저 집은 아무것도 없고 하얀 저 집이 풀릴까 신받기 전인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오늘 제가 유튜브에 이제 하다 보니까 갑자기 벌초 생각나면서 생각이 나더라고요. 아마 저의 생각은 안 풀렸을 것 같아요. 그 자손이 얼마나 하면 이게 만약 산소잖아요. 하면 풀이 하늘만큼 올라와 있더라고.
네.
왜?
어,
왜냐면 해마다 해마다 갈 때마다 없어.
음,
뭐 자손이 죽은 건지 아니면 안 찾아오는 건지 모르지만 차라리 파가지고 화장을 시켜버리든가 그 친척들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요새 인심이 옛날 같지가 않아가 자기 아까랑도 모르는데 남 아까니까 하겠습니까마는 지금 이제 제 생각이니까 그러니까 산소 있는 분들 바쁘다 하지 마시고 성물 안 하셨으면 하세요. 깔끔하게 깎아드리면 조상님도 기분 좋잖아. 보는 사람도 기분 좋고.
그렇잖아요. 왜냐면 그렇게 풀이 놓다 보니까 인상이 찌그러지더라고. 내가 보기가 안 좋으니까 다 인상하잖아. 그러면 인상 찍으면 조상도 인상 찌그러지고 안 좋잖아. 깔끔한 게 좋고 모든 거는 다 깔끔한 게 좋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벌초를 안 하신 분 성모 가셔가지고 하셔도 돼요. 그리고 벌 조심하세요. <laughs> 왜냐면 항상 꼭 사건 사고가 있더라고. 벌에 쏘여가지고 하니까 항상 하시면서 조심해서 벌을 있으면 건들지 마시고. <laughs> 제가 그냥 기우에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냥 갑자기 생각이 나서 얘기하니까 벌 조심하시고 깔끔하게 해서 절하고 몇 가지 과일 가져가세요. 인사하고 오시면 기분도 좋잖아요. 학원 사람도 좋고 조상님도 좋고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안 했으면 하시고요. 꼭 싸우는 집안이 있더라고 또.
네.
예, 그러니까 그렇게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즐거운 추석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? 그리고 요새 경기도 안 좋은데 나가는 사람이 있더라고. 외국.
여행 많이 가죠. 예.
예, 근데 그러지 마시고 그냥 가족끼리 오손도손 즐겁게 보내세요. 즐거운 한가위가 돼야지. 그리고 멀리 가시는 분들 차 운행 조심하시고 항상 어른들이 그러잖아요. 멀리서 이제 70난 어른들이 50난 이제 자식 보면서 항상 차 조심해라 하듯이 안전운전 하시고 그렇게 무사히 귀경길 갔다 오시고 즐겁게 보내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 대신보살도 이제 오빠 집에 가거든요.
음.
명절을 세기 때문에 이제 할배 명절을 하고 나서 제 지내고 나서 이제 가는데 우리 식구도 별로 없어요. 오빠하고 올케하고 또 우리 조카가 또 어디 다른 데 가다 보니까 식구 없는데 조촐한 식구들은 다 어머니 아버지만 계시는 분도 계시잖아요. 바쁘시면 전화 한 통화를 하십시오. 이래 가면 부모님은 그러거든요. 아, 바쁜데 뭐하러 오냐. 전화할 필요 없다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. 부모님 마음은 기다리고 계시니까 모두 가시면 전화해서 안부 전화 잘 지내시라고. 그러다가 시간 날 때 꼭 추석에 찾아갈 필요 없잖아요. 그죠? 만약에 이제 뭐 일요일이든 뭐하든 할 때 가세요. 예. 대신보살 이제 즐거운 한가위가 되시라고 명절이 되시라고 추석 인사를 미리 드립니다. 추석 즐겁게 보내십시오.